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도 겨울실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이태리 울 모헤어 올린 것 중에 이공칠삼 번 있잖아요. 그게 울 모헤어가 아니고 캐시미어더라고요. 예, 제가 울이라고 했는데 요 뽀송뽀송한 털이 캐시미어입니다. 그러니까 뭐 굳이 따지자면 등급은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쨌든 뭐 사용하시는 거는 똑같이 사용하시는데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울이 아니고 예, 캐시미어 솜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일일사 번이고요. 이거는 딱 봄이 생각나는 예쁜 파스텔 그린 색입니다. 그냥 딱 진짜 파스텔 그린 색인데 이게 저는 색이 너무 이런 색이 또 흔하지가 않아서 요 컬러로만 감아 드리려고 했는데 실제로 떠보니까 좀 뭔가 너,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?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약간 색을 보완하려고 다른 컬러를 섞었습니다. 예, 요거는 이거하고 여기 밝은 색, 요거는 이제 이태리 순모, 울 백 퍼센트 순모고 이거는 이태리 면이에요. 그래서 약간 연두빛이 있는, 예, 그런 컬러고, 그래서 이렇게 떴을 때 오 밀리미터로 뜨시면 됩니다. 뭐 사 점 오나 오 밀리미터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독으로 이제 파스텔 그린으로 뜨는 것보다 이렇게 뜨는 게 훨씬 더, 어, 파스텔 그린 분위기가 나면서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순모라서 느낌도 되게 좋고요. 색상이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이거는 이일일오 번이고요. 연한 하늘색, 전체적으로 연한 하늘색에 이렇게 지금 땡땡이 보이시죠? 이태리 면사에 이런 땡땡이가 들어가 있는 실이 있고, 이 여기에 어쨌든 메인 컬러인 이 연한 하늘색은 램술인데 캐시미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뭐 몇 프로인지가 나와 있지 않거든요. 되게 부드럽고 포근포근한 느낌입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그냥 캐시램이라고만 표시를 해놨어요.
그리고 나머지 이제 요 하늘색이 너무 연해서 조금 더 하늘색을 예, 나타내기 위해서 하늘색, 연한 하늘색 순면을 한 가닥을 넣었고요. 그리고 요것도 이제 굵기 맞추기 위해서 연한 하늘색, 예, 이거 특수사 넣었고, 나머지는 뭐 아이보리하고 아까 보여드린 땡땡이 요 이태리 면사 있잖아요. 예, 요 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는 육 밀리미터 실이에요. 감사합니다.